왓디왓디 왓디, 왓뜨루와뜨나와왓리루뜨이 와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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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뜨

어 톨롱 타오 차이메크 아 여기서 숨어 버서래요 여기 요 라이워크 리비선 매낭 프라 이메크 저거 양 아나더 아나더 어 키논 어투투투 리버 어 리버 차이메어 붕붕 붕붕 야셈셈셈낫낫 리버 아, 아 아니야. 그강 호수래요. 호술이 네, 치아라, 네. 네. 치아라 붕보라펫, 붕보라펫이라는 호수랍니다. 붕보라펫. 크커 어, 커다미 어, yeah, yeah. 아, 아, 저기 악어가 있다네요. 악어 많죠, 저, 뭐이 아. 아, 아, 아. 네. 아, yeah. 죽은 거 묻어? 아. 거기 무덤. 어, 공동묘지. 그래콘이레네방방 차이나. 공 아. 려 네, 오케이 오케 아, 네분 아아 네, 네. 네, 차이나. 네. 어, 옛날 옛날 여기 태국 국왕입니다. 지금 돌아가셨고요. 이분의 아들이 지금 현재 국왕이죠. 전 국민들의 굉장히 존경을 받던 분인데. 이분, 이분이 옛날, 이 옛날 구강지 돌아가셨죠. 지금 돌아가셨죠. 네. 응.